아 여기 에버랜드 전체가 너무 여기 에버랜드 전체가 엄, 엄청 넓어.
그치, 저기도 있어, 뒤에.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에버랜드 최고야.
어.
에버랜드 최고야?
동물원보다 더 넓어?
훨씬 넓지. 훨씬 넓지, 에버랜드가.
뒤에 누구 따라오는 애도 있네.
동물원이 좋아, 에버랜드가 좋아?
엄마.
내가 거기 할래, 엄마 자기가.
엄마, 어디 준성아야 가봐잖아, 어디.
나, 같아, 아빠?
엄마.
어?
엄마, 어디 준성아야 가봐잖아.
맞아, 이거 탔었어, 옛날에. 어? 오빠 지나갔다.
엄청 엄청 세네.
와, 여기 사람들 몇 시까지 아니야, 여기?
아 저기를 우리랑 똑, 야, 저기 우리랑 똑같은 엄청.